아, 요즘 재미있는 FPS 게임 없나? 그런 당신을 위해 추천하는 FPS 게임이 있습니다. 헤드샷 한 방에 죽는 게임에 지쳤습니까? 맵을 몰라 갑자기 의문사를 당하진 않았습니까? 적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죽은 적이 있습니까? 그런 당신을 위한 게임, 에이펙스 레전드. 에이펙스 레전드는 배틀 로얄 게임으로 다양한 레전드와 총기를 가지고 챔피언을 거머쥐는 FPS 게임입니다. 아니, 저게 왜 다 안 맞아? 먼저 다양한 레전드를 소개하자면 순간이동하는 눈깔 귀신, 관음증 환자 투블럭, 걸어다니는 핑크 와드, 합법 아드레날린 중독자 등 다양한 레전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총기에는 초보자도 쓰기 쉬운 경량총, 무신이 사용하면 에임 핵을 의심하는 중량총, 그냥 존나 아픈 총, 게임 밸런스 파괴자 샷건, 마지막으로 쫄보만 사용하는 스나이퍼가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하게 지급되는 전기는 누가 들어도 사기이니까 꼭 챙깁시다. 자, 그럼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 게임을 시작해보죠. 시작부터 누구를 먼저 죽이고 PTSD를 제작하기 위해 팽팽한 신경전이 시작됩니다. 시체박스로 떨어지는 친구도 보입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총은 윙맨! 정말 강력한 무기로 맞추면 절대 질 수 없습니다. 맞출 경우를 말합니다. 바로 다음 경기! 이런! 우리 팀은 강력한 마스터가 있습니다. 우리 팀을 본 적들은 다리를 너무 떨어지자마자 하체마비가 올 겁니다. 어? 레이스? 어? 레이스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무신이 있습니다. 무신이 있으면 3대1은 떡바르죠. 어? 무신님? 무신님? 왜 그래요? 어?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도망다니다가 4분대가 남았습니다. 적이 보이는군요. 팀원에게 알립시다. 레버넌트가 궁극기가 준비되었다고 하는군요. 레버넌트의 궁극기는 한 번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좀비 토템입니다. 토템 효과를 적용받았으니 들어가보죠. 어? 안녕하세요. 죽으러 온 날파리를 잡아줍시다. 처참한 장면이군요. 나머지 적들도 처치합시다.
적들을 쓰러뜨리자 개그 같은 aim 실력을 보고 다른 팀이 팁을 던지는군요. 회복을 완료한 후 적팀이 팁을 더 주고 싶어 들어오고 있군요. 보답으로 우리 팀은 죽음으로 답합니다. 이제 남은 분대는 단 두 분대, 챔피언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이 어디 있는지 보기 위해 옥상에 올라가 보니 여기 있네요. 적이 어디 있었는지 확인해보니 뜨거운 고구마를 던져주죠. 하나 더 먹어라! 하나 더 먹어라! 너무 맛이 있어서 더 달라고 내려왔군요. 하지만 고구마는 없으니 저승 티켓을 줍시다. 자, 이렇게 챔피언을 달성했네요. 언제나 재미있는 에이펙스 레전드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